안녕하세요. 특별 게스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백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엔 특별게스트 정훈입니다. 자,
자, 저희가 오늘은 카고 두 개의 카고팔이 있는데 이거 비비탄 아닙니다. 안전한 너프 다트랑 수정탄 하나가 있습니다. 수정탄은 젤리탄이라고 불리기라도 하더라고요. 자, 어쨌든 저희가 오늘 사격 대결을 해볼 건데요. 자, 이 다섯 개의 과녁 중에서 제일 많이 맞춘 사람이 이기는 승자입니다. 제가 먼저 쏘도록 하겠습니다.
정훈님, 네, 지금 일단 정훈,
자, 자, 현재 거리는 지금 팔 미터에서 구 미터 정도 되는데 확대해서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확대하자. 자, 쏘겠습니다.
음,
오케이. 자, 딱 맞고 쓰러진 것도 쓰러진 건가요?
쓰러진 거죠?
네. 자, 일단은 다섯 발 중 원킬을 했고요. 자, 두 번째는 이미 맞췄으면 조금 더 거리에서 십 미터로 가겠습니다. 자, 조금만 더 확대해봐. 자, 됐습니다. 네. 하고 이제 쏘겠습니다. 오, 이거 바람 때문에 쓰러진 것도 쓰러진 건가요?
네.
아! 자, 제가 지금 한 발 남았거든요? 이 한 발로 백구님을 아예 이겨보도록 하죠. 자, 이 마지막 한 발, 운명의 한 발입니다. 파이어! 아! 전 지금 세 개 쓰러뜨렸습니다. 세 개. 자, 백구님은 과연 몇 개 쓰러뜨릴지 궁금한데, 저한테는 안 될 것 같아요. 왼쪽. 네, 재원님이 확실한 거 저보다 배그는 잘합니다. 제가 베린이라서.
네.
자, 지금 과녁 좀, 좀 세울게요. 네, 됐습니다.
어, 좋다. 자, 해볼게요.
자, 재원님 쏘겠습니다. 오, 첫 발부터. 지금 재원님도 지금 구 미터거든요. 자, 이번에 십 미터로 해줄게요. 좀 뒤로 가세요. 하고 제가 좀 확대를 해줄게요. 자, 됐습니다. 자, 됐고요.
자, 이제, 자, 정훈님은,
자, 지금 백구님 두 발 쏘셨어요.
아, 두 발 쏴서,
자, 쏩니다.
아,
음.
이 출발.
자, 이게 맞히면 백구님이 승리합니다.
아이, 승리, 백구 승리.
자, 여기 탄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이번엔 제가 졌기 때문에 패자부활전 한번 가겠습니다. 이번에 이런 전 시시한 거 이런 거 안 써요. 전 서바이벌을 원합니다. 자, 서바이벌 됩니까?
네.
자, 서바이벌로 가죠. 자, 서바이벌 다음 영상에서 찍겠습니다.
자,
안녕.
안녕.